안녕하세요. 맛있는 캠핑 채널 캠핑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맛있는 캠핑 채널인데 요즘 또 너무 장안의 화제인 흑백 요리사가 너무 화제잖아요. 근데 저는 이 흑백 요리사의 내용은 지금 너무 유튜브에 너무 많이 다 알고 계셔서 이걸 계기로 우리 F&B 산업 그리고 이 자영업자의 삶은 무엇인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뭐 제 이야기를 당연히 비롯하여 제 주변의 셰프님들과 F&B 대표님들을 좀 모시고 제가 그간에 좀 맛있는 것들을 좀 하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의 그 첫 번째 게스트는 과연 누굴까요? 이거 맞추신 분들 캠핑맨 티셔츠 하나 갑니다.
근데 썸네일이 있어요, 저희.
아, <laughs> 컷. <laughs> 그러면 네, 이미 다 맞췄다 생각하고 바로 모실게요. 기획 간귀.
안녕하세요.
야, 사실 저희는 또 오메가메 구면이었잖아요. 셰프님 소개를 한번 간략하게 해주시면.
지금 키보 에다마메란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TTT라는 회사의 셰프로도 하고 있는 간귀.
TTT.
<laughs> 계속 해야 되나? 현상욱 셰프입니다. 원래 제이콥 셰프란 이름으로 이제 계속 했는데 본명이 이제 오픈이 이제 되어버렸다.
맞아. 저도 제이콥으로 알고 있었어요. 현상욱. 어때요 요새 근황이? 너무 바쁘잖아요. 삶의 before after를 좀 한번.
결승전까지 촬영을 했었고 2차까지 갔잖아요. 우승할 줄 알았는데 아무튼 결승전 가서 열심히 분량하려고 박수도 열심히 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서 조용히 지내고 있었어요. 되게
8개월이에요. 8개월. 8개월이 사실 우리가 잊을만 했잖아요. 사실 이게 진짜 예저 질랑 말랑 할 타이밍에 추석에 이게 갑자기 그냥 이렇게 된 거잖아요.
슬슬 시동 걸더니 아주 그냥
그렇게 이제 간귀라는 게 세상에 이제 알려지고 그 뒤에 뭔가 변화가 있어요. 당연히 매장은 너무 바쁠 것 같고.
오며 가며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아, 어때요 그 기분이?
너무 이제 신기하고 감사하고 이제 가끔씩 뭐 재료가 뭐 발주를 잘못했다거나 뭐가 좀 떨어지면은 그 슈퍼를 가는데 뭐 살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앞에 손님이 이제 알아본 거 이게 처음, 딱 처음 알아본 거.
호호. 어, 간귀 아니세요 이렇게?
혹시
<laughs>
예, 혹시라는 말로
아, 놀래. <laughs> 아니 근데 그 간귀라는 별명은 어떻게, 뭐, 왜 갑자기 그렇게 된 거예요?
최정윤 셰프님이라고 계세요.
아, 난로에.
난로에. 예. 제가 근무하던 식당에 와서 간귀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시작이다.
아, 진짜로? 네. 왜요? 진짜 간을 잘 맞춰서?
그런 의미였을 건데 몇 년 전이었는데 이게 기억에 남아서 닉네임을 그렇게 짓게 됐어요. 이게 작가님들이 물어보고 제안도 해주고 하잖아요. 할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솔직히.
제이콥도 있었잖아요.
그거는 안 된다 그래요.
아, 진짜?
근데 뭐 승우 아빠도 돼. 유튜버는 돼.
아, 약간 특색이 없어서?
그래서 그 멘트 하나 해서 하나 건졌다. <laughs>
그 참가했을 때 마파를 한 이유가 있어요? 근데 시그니처긴 하잖아요, 원래.
저는 뭐 딱히 그게 생각을 많이 안 해봤거든요. 이쪽 일에 관심을 갖게 된 어떠한 계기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엄청 큰 계기는 아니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집에 와서 TV에 요리왕 비룡이 나왔어요. 이제 만찢남님이랑 뭐 겹쳐질 수 있지만 신중화일미란 만화의 첫 번째 에피소드가 그 마파두부로 시작이 돼요.
아, 진짜 요령 비룡이 뭐 많이 했네, 진짜 사람들한테.
그 다른 셰프님이 힘 빡 줄 것 같아가지고 힘 빼고 하자.
힘 빼고 하자.
그 맛으로 한다고 하니까 딱 한 방에 임팩트 있는 게 중요하지 않나요?
아, 근데 내 주변에 먹어본 사람도 엄청 엄청 극찬하더라고. 오늘 첫 번째 요리는 사실 제 스타일의 알리올리오인데 진짜 재료 거의 안 넣고 맛있게 하는 방법. 강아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점프. 옳지.
어이구, 훈련이 잘 되어 있네.
<laughs> 네, 피넛이라고, 피넛 3세. <laughs> 오, 되게 진짜 자유롭네요, 촬영이. 오, 갈치속젓 그런 건가요?
이거요? 아니요, 이거 그거 그 엔초비.
아, 엔초비.
흑백 요리사에서 크게 느낀 게 있어. 매사에 신중하고 열심히 하자. 근데 이렇게 잘 될 거라고 막 생각, 아니 근데 한 사람도 있더라고. 하고 진짜 수능처럼 준비하는.
그 마피아님이 아마 그 정도로 준비를 하지 않았나.
네, 그때 얘기해보고 리스펙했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느낀 게 방영 전에 이제 집이 가까워서 이제 스몰 토크를 좀 했는데 자격이 있다. <laughs>
나도 그 생각했어. 이 정도 준비한 사람이면 해도 된다라고 나도 생각이 들더라고.
자격이 있다 진짜로.
나도 이 사람처럼 내가 이걸 하기 전에 정말 간절히 원하고 이걸 임했나? 아니었던 것 같아. 푹 쉬세요. 뭐 사실 저희가 진짜 이렇게 해서 끝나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 1대1 할 때 선경님 했잖아요. 네. 그 이유가 있어요?
비하인드로 쭉쭉 빠지는데 <laughs> 저는 그 1순위에 최현석 셰프님이 있었는데 비속어 돼요? 왁구가 나오더라.
아, 왁구가 나온다.
아, 대의를 위해서 약간의 제가 양보를 했다.
양보를 딱.
주변에서 이제 또라이랑 히든 천재가 말리기도 했고, 형님 나가지 마시라.
<laughs>
그리고 일단 유튜버 구독자가 많은 걸 알고 있었다.
<laughs> 그래서 좀 친해졌어요?
혹시나 나중에 또
성경님이랑?
얘기를 할 시간이 없었어요. 이게 알다시피.
일단 죄송해요. 요거 일단 먼저 에피타이저가 나왔고, 이거 형주님 거
와, 에피타이저. 오, <laughs> 식사하세요. 네. 와인도.
뭐야 좋죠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짠!
덕분에 단풍놀이를 일단 이게 중학교 때부터 가는데,
원래 전공이 뭐였어요? 좀 많이 가네요, 중학교까지 가면.
아니 그 가볍게 가볍게 팍팍 넘어갈 거니까.
밤새는 줄 알지. 아니,
아빠가 이제 일단은 컴퓨터 쪽으로 해라. 이때는 99년,
<laughs> 그러면 지금 엄청난 동안이신.
85년생.
나 나이 처음 알았어요.
응? 응? 응.
와, 엄청 동안이네.
와, 이거 좋은데요? 이거 파스타라고 하기보다는 진짜
그쵸, 약간 캠핑 파스타 하는 느낌이 좀 다르죠.
캠핑 마늘국수?
오, 면 살아있죠?
사왔어요.
생존인가요?
타이트해요.
하, 다행이다. 여기서만큼 내가 또 탈락하면
보류입니다. 요리 하나 더 하셔야 되니까.
하나 더 보여줄 수 있어요? <laughs>
고기 바로 갈게요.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실업계고를 갔고, 근데 거기서 프로게이머 친구들을 만나요.
컴퓨터. 그 당시 무슨 스타?
스타크래프트. 처음 만들어지는 씬이었잖아요.
직업으로 프로게이머라는 게 사실
결국에는 오피셜 공식 프로게이머를 했어요.
어?
지금은 이제 제적당한 텍스트만 찾을 수 있는데 네이버에 현상우 프로게이머 현상우 치면은 자격 정지 명단 뭐 이런 거 나와요.
왜 자격 정지하는 거야?
그 활동을 계속 하거나 뭐 이런 게 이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럼 프로게이머였네.
간만 봤다.
그때도 간을 기가 막히게 보셨네. 오.
친구들이 너무 너무 놀기만 하는 거야.
대학 갔는데도.
괜히 약간 어른인 척 해가지고 별로다. 그래서 자태 세리고.
<laughs> 아, 대학교
그 인생극장? 인간극장?
인간극장. 따다다다.
국내 1호 남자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나왔어요. 저거 느낌 있다. 그래서 찾아봤죠. 지금 셰프의 길에 발을 들여놓게 된 거예요.
셰프님도 인생이 그 버라이티 하네요. 그래도.
또 군대에 가서도 취사병을 또 하고 싶었어요.
취사병했어요?
취사병 했죠. 자격증 있는 사람 이러는데 약간 뻥쳐가지고.
에다마메는 왜 이름을 에다마메란 거예요?
와이프가 에다마메를 좋아해서. 네, 끝이에요.
최수종이네요, 거의 느낌이. 에다마메에서 가장 주력 메뉴가 뭐예요?
지금은 마파두부가 됐고, 그 전에는 이제 뭐 유린기랑 야끼소바? 그거를 위주로 했었어요, 사실은. 그 고등어 볶음밥도 원래는 지금의 비주얼이 아니고 그 전에는 고등어를 구워서 포션을 해놨다가 볶음밥에 넣고 같이 볶는 그런 걸 했었어요. 그게 뭐 맛은 솔직히 더 좋은데 비주얼이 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께 이제 맛이 90이었다면은 지금은 오히려 7, 80이 될 수도 있거든요, 사실. 밸런스가 깨지니까. 이거는 셰프적인 측면에서. 근데 이제 그거를 내려놓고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인스타에서 봐주시는 분들이 있고 생활의 달인에서도 연락이 오고.
아, 진짜로?
지금은 고등어 볶음밥이랑 마파두부랑 아주 쌍두마차로 잘 나가고 있어요.
슬럼프가 온 적이 있어요?
계속 있었어요.
죄송해요. 근데 medium rare 아니면 medium?
미디움, 미디움.
Medium? 오케이.
아까도 계속 잘 된다고 했었잖아요. 어차피 이제 계속 수련의 단계였고 계속 이제 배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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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단계였다가 본격적으로 뭔가 했을 때 잘 됐다가 그 코로나 때 것였던 것 같아요.
아, 슬럼프의 시작.
뭐 내가 잘해서 약간 그런 마음들이 저를 되게 갉아먹는 느낌이잖아요. 피지컬적으로도 엄청 일을 갑자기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지쳤던 것 같아요. 소위 말해 퍼졌다.
만약에 번아웃이 왔을 때 난 어떻게 푸는 것 같다. 아니면 뭐 스트레스 해소?
그러니까 누구나 이런 일들이 올 수 있잖아요. 안 오셨다면 무조건 옵니다. <laughs> 그게 결론은 쉬어야 된다. <laughs> 안 쉬면은 해결할 방법이 없고 쉬어가면 되는데 이제 그거를 못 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 특히 못 쉬죠.
쉬고 싶어도 못 쉬는 환경일 수도 있고. 왜 맨날 레몬 디톡스 하잖아요. 어떤 지인이 샐러리 주스를 내려 먹는데 부비동염이 해결이 됐다. 그러니까 그 염증이 코를 안 곤다.
아, 염증이.
코를 골던 사람이 그 한 두 달 그렇게 먹었죠.
그래서 먹었어요? 오.
그 쉴 때 온리 샐러리
샐러리랑 뭐랑요? Only 샐러리? 와, 그거 쉽지 않은데? 착즙으로?
착즙으로 한 단 넣으면 딱 그 하나 나오는 거.
오호호.
샐러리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이제 운동 갔다 와서 나 오늘 그래도 뭐 천국의 계단이라도 탔다.
나한테 주는 성취감과 좀 그렇게 하다 보면 자존감이 올라가니까.
그렇게 뭐 이겨냈다기보다 그러면서 조금씩 나아졌다, 마음들이.
근데 그런 자신감이 되게 작은 행동 하나로부터 오는 것 같아요.
그 책이던 뭐 유튜브던 그렇게 그런 얘기 너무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나는 그런 텍스트를 신경을 쓰지 않고 살다가 막상 내가 이렇게 되니까 그 말들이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근데 이 말이 <laughs> 너무 단순한 말들이 너무 질린 거야. 뻔한 얘기들이.
그게 맞다.
맛있겠다. <laughs>
또 여기서 먹는 게 다르지. 이거 괜찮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저는 조금 익은 게 좋아요, 솔직히.
아, 더 익혀요?
아니요, 저 지금 딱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미디움 레어 살짝 힘들다.
이 정도 딱 좋다.
타이트하다. 오.
이거 줄까? 피나?
아, 조금 이따 줄게요, 조금 이따. 응. 너무 좋아할 것 같아. 너무 흥분할 것 같아.
그럼 셰프님 요즘이 제일 행복하겠네요.
좋아요, 그냥. 근데 요즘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휩쓸리지 말자. <laughs> 그 기분에. 요즘에 그런 말 되게 꽂혀가지고, 물극필반이라고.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모든 어떠한 사물들이 극에 달하면 반드시 찍으면 내려가고 찍으면 올라가고. 근데 이게 모든 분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뭐 주식 이런 거, <laughs> 코인.
준비하고 노력한 사람한테 이런 일이 오는 것 같아요. 간절하고 그래도 평소에 막 게을러서 막 그렇게 열심히 안 한 거 아니니까.
나름 열심히 했죠. <laughs>
열심히 한 사람한테 오지.
아, 진짜 캠핑 요리다.
좀 실내랑은 좀 다르죠?
진짜 리얼 제가 집에서 갖고 온 김치가 있어요.
와.
토마호크랑 요거를 같이 먹어야 돼.
진짜 맛있다.
이걸 한 줄을 다 먹어야 돼. 어때요? 김치 괜찮아요?
맛있어요. 역시 김치를 먹어야 돼.
버섯김치 먹어봤어요?
김치?
이걸 그냥 버섯김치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렇게 찢어 먹어야 돼요.
결결이.
역시 남이 구워주는 고기.
그게 최고지. 제일 힘든 게 뭐예요? 하시면서, 자영업 하시면서?
숫자와 사람 관리.
숫자와 사람 관리. 그거는 뭐 매출과 사람 관리. 보통 그러면 사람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사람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그게 정답이죠.
근데 요번에 조금 느낀 건 뭐냐면 대표의 역할은 <laughs> 어찌됐건 장사가 <laughs> 잘 되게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손님이 없는 가게는 이제 에너지가 없으니까 손님들 그걸 기가 막히게 알잖아요.
그 생기가 안 도니까.
어쨌든 조금 매출이 예전보다 나오다 보니까 요리사들이 꽤 많이 왔다.
구인구직이
네. 어떤 친구들이 오는 것보다 일단 관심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크니까. 원래 3명이서 하다가 최근에 요즘엔 3명이서는 할 수가 없는, 왜냐면 매출이 2배, 2배보다 더.
거의 2배? 더. 그 매출이 2배가 됐다는 거는 일의 강도가 2배가 됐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냥 우리 요거 세팅을 다시 디저트 세팅을 하고 이야기할까?
사람들이 그런 다이닝 쪽에 관심을 조금 요즘에 좀 갖고, 그렇다고 이 외식업의 모든 전혀 아니고 오히려 사람이 되게 없고
맞아. 이게 흑백 버프가 또 다 있는 건 아니.
전혀 다 있는 게 아니고. 이야.
삼립과 <laughs> 엑설런트로.
<laughs>
자, 드시죠. 숫자와 이제 사람 관리. 근데 저도 진짜 사람 관리가 정말 어려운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관리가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일반 회사에서 안 할 행동들이 하는 업장이잖아요. 가게라는 게 그냥 하나의 회사라고 인식을 하지 잘 않는 것 같아요. 그냥 가게.
아무리 작아도 회사긴 회사인데
셰프님은 에다맘의 그 방향성은 뭐예요?
저는 언젠가부터 그런 거를 생각 잘 안 하게 됐어요.
생각 안 해요?
최근 들어서. 약간 막 너무 강하게 원하거나 너무 강하게 막 욕망하면 <laughs> 멀어진다.
맞아. 약간 오히려 막 그런 걸 원할수록 달아나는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안정감 있게 최선을 다하자.
최선을 다하자. 우리도 뭐 100평, 200평짜리 하면 좋지. 근데 그게 안 됐으니. 근데 상황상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손님들 거의 대부분 하는 말은 에이, 기대할 정도 아니네.
기대할 정도는 아니다. 또 올 정도는 아니네.
너무 약간 힘든 부분인 것 같아. 되게. 근데 소비자의 마음도 너무 이해가 되고, 약간 아까 말한 것처럼 고객의 마음을 훔치자, 사로잡자, 꼬신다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자극적으로 얘기하자면 그게 맛으로만이 아니라 그 맛 이외의 것으로, 그게 뭐 서비스가 됐던, 정말 맛으로만 가는 데가 몇이나 있을까? 내가 자주 가는 맛집에서 5개를 꼽았는데
솔직히 맛으로만 승부를 볼 수 있는 데는 국물 파는 집 말고는 사실 없다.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약간 해장국 뭐 이런 곰탕. 창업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질 것 같은데 그 사람들한테 뭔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하고 싶으면 하셔라.
<laughs> 하고 싶으면 해라.
어떻게든 해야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해봐야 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거는 막을 수가 없고, 근데 다만 너무 무지성으로만 들이받지 말고 좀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을 좀 경험을 좀 많이 해보고 하면은, 너무 실력이 있어도 어려운 게 이 시장인데, 솔직히 센스가 있어요.
이 자영업인데
<laughs>
그게 센스가 있어야 사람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그 인지를 해.
딱 요거잖아요. 딱 이거 하나. 그 마음을 얻는 거.
그 센스가 없으면 사실 맛있는 줄 알고 계속 기다릴 거 아니야, 손님의 피드백을.
<laughs> 눈물이 나네요. <laughs>
요리한 걸 후회한 적이 있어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네.
그런 적 없고.
지금도 사실 그 생각을 해. 딴 거 하고 싶은 게 있나?
아까 게임 했으니까 내가 만약에 다시 태어나면 롤 세계 1등 아니면 백종원.
백종원?
<laughs> 아, 의식한 거 아니죠?
아니요, 진짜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방금 카메라 세 대 다 쳐다보신 거.
하나 그런 것도 한번 느껴보세요. 그 게임을 하면서 느껴본 거면은 해도 안 되는 게 있다? <laughs> 벽을 느껴본 적이 있어서. 네.
이게 손님이 많아지면 이 잡음도 많아지거든요. 안 좋은 리뷰가 올라온다던가 손님의 그런 진상도 있을 수도 있고 막 엄청 까칠하게 막 컴플레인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일단은 제가 있을 때는 그게 좀 부드러워지세요, 손님들이.
맞지, 맞지.
왜냐면은 먹으러도 왔지만 보러도 왔기 때문에, 저 오늘 이거 찍고 있지만 저 오늘 처음 자리를 비워보는 건데, 일단은 웬만하면 다 해드려요. 다행인 거는 그 정도의 심각한 진상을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러면 채용할 때 가장 중요시 보는 게 있어요?
이력서를 어떻게 보냈는지에서부터 느껴질 수 있고, 근데 그게 다는 아닐 수 있어요, 사실.
태도.
중요한 건 면접을 봤을 때 그걸 뽑아오는 친구가 있어요.
<laughs> 요즘 잘 없잖아.
네, 뽑아왔다라는 것 자체가 이거는 마음이 있어서 확실히 있는 친구구나.
이게 참 자영업이 신기한 게 메뉴에 따라 지원하는 사람들의 결이 좀 난 바뀌는 것 같아.
그 라멘, 버거 <laughs> 이런 거.
네, 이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F&B 회사에 입사하는 데 있어서 뭐 학력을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지극히 진짜 이 친구의 열정과 <laughs> 전에 일했던데 이것만 보잖아요. 다양한 친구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
그러니까 솔직히 느낌이 와요. 느낌이 오는데 나는 조금 그래. 근데 안 뽑을 수는 없어요. 뽑아야 돼. 그래서 그 친구를 여기에 녹아들게 만들거나. 근데 내가 괜찮은 상태면은 괜찮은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팀원이 계속 떠나시는 분들은 본인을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아, 솔직히 되돌아볼 필요는 있다. 예. 얘가 못해서 얘가 잘못해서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사실은 본인의 이유일 수 있다. 너무.
나도 그렇게 자책하는 편이에요. 모든 일의 원인은 나로부터 시작됐다라고 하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하고, 그렇게 정말 다양한 친구들이 오는데 식당이라는 거는 생각보다 수준 높은 서비스를 아무리 캐주얼해도 정말 상식, 그리고 그 손님들이 그걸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laughs> 근데 우리가 쓰는 팀원들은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 안 하는 아이들이고, 그걸 우리는 트레이닝을 시켜야 되고, 그럼 우리는 아, 이것까지 알려줘야 돼? 라는 말이 계속 반복하고.
근데 그런 거를 얘기 안 해도 아는 애들도 있어요.
있지.
그냥.
네. 어때요? 제일 그러면 행복한 순간이 언제예요?
저는 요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큰 이런 굴곡을 한번 느껴봤다?
지금 이게 너무 달달하겠다. 그 전에 뭐 어려움도 있었고 힘듦도 있었는데 그 힘듦이 싹 사라질 만한 사실 달콤한 열매잖아요. 준비된 자한테 온다고 생각해요. 평소에 열심히 하고 준비된 사람한테. 그러면 어때요? 오늘 뭐 사실 길진 않았지만 전쟁터 같은 주방을 잠깐 나와가지고
너무 행복하다. 문자도 오고 전화도 왔어가지고. <laughs>
가게에서?
네. 근데 이게 그 별 내용은 아닌데 전화가 오면 일단은 겁이 나니까.
그치. 맞지. 뭐 사실 끝났어요, 셰프님.
끝났어요?
네.
와,
쉽죠?
좋은데요?
아니, 이렇게 캐주얼하게 안 하면 너무 자기적이야.
말이 안 나오는구나.
자기적이야. 그리고 이게 너무 방송처럼 하면 유튜브는.
아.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끝이에요?